자, 어서 들어오시고. 음, 아, 저 뭐야, 방송 막 시작하고 있는데 어, 전화 와가지고. 음, 아무튼 이어서 갈게요. 이거 계산 다 했어. 어, 계산 다 한 거야. 음, 이거는 영콩. 어, 음, 보여줄게, 씨부레. 어, 보여준다고. 음. 여농, 아, 이거 올림픽 여농, 어, 이거 들어왔잖아. 음, 들어왔고. 부산 존나 못하더라 진짜. 너, 야, 씨발. 필란, 필라는 뭐 휠러가 그냥 개 털렸고, 음, 피처는 역전했는데. 김포는 또 어제 김포 이거 문화서 프레 들어왔잖아. 음, 아, 근데 부산 존나 씨발 벌레 새끼들. 어, 아무튼 이거 삼 점 삼 배, 어, 맞지? 어, 그리고 이거, 이거 팔콩, 어, 이거 다 뺀 거야. 그러니까 이날, 이날, 어, 이날 히로, 히로시마 기아승, 기아 마인스, 어, <clears throat> 히로시마, 어, 시부레, 어, 구 회, 구 회 때, 어, 불펜 털려가지고, 뭐야, 역전패 당했지. 어, 한신, 한신 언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구 회 말 때, 씨발, 어, 불펜 털려가지고 오버 났지. 아, 존나, 씨발. 이 두 경기만 들어왔어도 올킬이었거든. 많이, 어, 만약에 이 두 경기만 들어왔어도 이게 추가 조합이야, 추가 조합. 이게, 어, 추가 조합, 조합이었는데, 이 두 경기가 다 똑같이 부러졌어. 구 회 말 때. 어, 잘, 잘 흘러가다가. 어. 만약에 이 두 경기만 들어왔으면 뭐 표에 나간 것도 다 들어왔고, 이 추가 조합은 왜 나갔냐면, 기아가 이제 삼 대 영으로 지고 있었잖아요. <laughs> 음, 그래서 추가 조합이 나간 거거든. 혹시나 해가지고 기아가 부러지면은 또 뒷경기가 있기 때문에, 어, 또 기아가 역전을 해가지고, 음, 아무튼 간에 뭐, 씨부레. 이 두 경기가 또 어떻게 똑같이 씨발 구 회 말 때 이렇게 부러지냐. 어. 아무튼 계산 다 했어. 어. 아, 맞잖아, 씨부레. 어. 일요일부터 한 거잖아. 음. 어제는 경기가 저거밖에 없었고, 저 뭐야. 어. 아유, 뭐야. 여기, 음, K리그, 어, K, K리그, 어, 그 다음 여농 있었고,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뭐 설명, 어, 일단은 뭐, 어, 오릭스, 지금 양선발 비해, 어, 어차피 오릭스 지금 분위기 보면은 오늘도 득점을 해줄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 음, 모르겠고, <clears throat> 반대로 니온 같은 경우는, 경우는 그래도, 어, 방장이 얘기했잖아. 일요일날. 뭐라고 얘기했어? 니온이 한번 빠다 터질 때 되면은 존나게 터진다고. 그날 저 귀신같이 일요일날 빠다 터졌지. 어, 그날 방장도 지금 부주력 니온 마인승 잡고 간 거야. 어, 일요일날. 어, 니온 마인승 써있잖아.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그래도 확실히 홈, <clears throat> 홈, 어, 홈 니온이, 니폰이, 어, 니폰이 유리하긴 하지. 어, 음, 그래서, 어, 니온 승 쪽으로, 어, 니온 승 쪽으로. 음. 자, 그리고, 어, 라쿠텐, 어, 소뱅. 자, 어차피 이 경기도 라쿠텐 지금 보면, 어, 라쿠텐, 어, 라쿠텐 교류, 교류전, 어, 교류전, 어, 부터 시작해서, 어, 어, 한번, 한번 터지면 존나 무섭다. 한번 빠다가 터지면 존나 무섭다. 어, 그리고 연승도 잘 탄다. 어, 잘 탄다. 아니, 일요일날, 어, 일요일날, 일요일날 지바가, 어, 다 잡은 경기, 어, 끝내 역전한 라쿠텐. 어, 존나 무서워. 음, 그만큼 오늘 모이넬로인데, 이 모이넬로가, 모이넬로가, 음, 모이넬로가 단점이 일단은, 어, 한 삼, 어, 사 이닝부터 흔들려. 어, 실투가 많아진단 말이야. 근데 지금 라쿠텐, 어, 타자들 보면은 실투는 웬만해서 안 놓쳐. 음, 안 놓친다고. 그래서 뭐 오늘 솔직히 이 경기는 나는 소-, 소뱅 승이 안 보여. 모이넬로지만, 물론 모이넬로가 조금 더 낫지, 라쿠텐 선발보다. 음, 근데 지금 소뱅이 일 점 오삼 배거든. 어, 아, 나는 이 경기 뭐 모이넬로 믿고, 내가 웬만해서는 모이넬로 믿고 소뱅 승 가라고 할 것 같은, 어, 가라고 했을 텐데, 이 경기는 라쿠텐 프렌 쪽으로 해. 음, 라쿠텐 프렌 쪽으로. 음. 자, 그리고, 어, 어, 주니치, 음, 주니치, 음, 야쿠르트. 어, 자, 홈, 어, 다카하시, 어, 잘하지, 어, 잘하지, 어, 잘한, 잘하는데, 일단은 지금 주니치가, 음, 후반기, 후반기 들어서 주니치, 음, 불펜이 많이 흔들린다. 어, 원래는 이제 이 주니치가, 어, 선취 득점을 하면, 어, 지킨, 어, 지키는 야구, 야구, 야구는 잘한단 말이야. 잘, 어, 잘하는데, 어, 문제는 한신, 아, 그러니까 후반기, 음, 부터 지키는 야구를 못하고 있지. 어, 지키는 야구를 못하고 있고, 반대로, 어, 반대로 야쿠르트, 어, 시볼에, 어, 빠다가 갑자기 살아났다. 어.
음. 그래서 내 방장이 원래 이제 웬만해서는 어, 홈 다카하시 어, 미친놈 등장 어, 이렇게 멘트를 치면서 그냥 주니치 승 하고 싶은데, 음. 아, 오늘 내가 봤을 땐 다카하시도 고전할 것 같아. 어, 고전할 것 같고, 아, 그리고 이 경기가 지금 배당, 배당 몇 배냐? 일 점 육사 배? 아, 거의, 어, 아, 일 점 육사 배? 어, 그래도, 어, 아, 그래도, 어, 홈에서는, 어, 아, 확실히, 어, 확실히, 음, 아, 어, 드, 어, 그래도 승이, 어, 홈, 홈 승률이, 어, 좋기 때문에, 어, 주니치 승쪽으로 해. 음. 그러니까 아무튼, 어, 그래도 주니치가 한신 만나서 빠따가, 그래도 안, 어, 빠따가 좀 터지는 편이야, 주니치도. 음, 주니치도 지금 빠따가 최근에 터지는 편이고, 근데 문제는 이제 지키는 야구를 못해서 이제 한신한테 그냥 스윕을 당한 거지. 어. 자, 아무튼 간에 이 경기는 주니치 승쪽으로, 어, 야쿠르트는 못 가겠다. 그래서. 어, <laughs> 올 시즌 야쿠르트가 보여준 모습은, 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최근에 아무리 야쿠르트가 좋다 해도, 어, 아, 그래도 다카시 상대로는, 어, 물론 다카시가 이제, 다카시도, 어, 그러니까 야쿠르트가 이제 <clears throat> 한 방이 있잖아. 음. 아무튼 간에, 어, 다카시가 그래도 한 일 실, 한 일 실점 정도만 하고 내려온다면은 충분히 주니치가 이길 것 같긴 해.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주니치 승쪽으로 해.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지바. 음. 세이브. 음. 자, 어, 홈 오지마. 어, 잘하지. 어. 원래 방장이 타지마, 오지마 이 두 친구는 존나 싫어해. 근데, 어, 확실히 오지마는 오, 홈에서 되게 잘해줬어. 올, 시, 올 시즌에. 어, 홈에서는 되게 잘해줬고, 음, 오늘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어, 오지마 선발인데, 어, 지금 세이브가, 어? <laughs> 세이브가 씨발, 어, 아니, 세이브보다는 어, 지바가 이제 라쿠텐, 어, 마지막 날, 마지막 경기에서 역전패가 이제, 아, 역전패, 어, 여파가, 음, 여파가 이어질 수, 질 수 있는 경기지만, 어, 라쿠텐한테 역전당했잖아. 어, 경기지만 그래도, 음, 상대는 세이브다. <laughs> 어, 아, 아무튼 어, 그래도 홈, 홈 지바롯데, 어, 그 최근에 이제 지바롯데가 전반기 마지막 날도 그랬고, 어, 지금 후반기도 그랬, 후반기도 지금 스타트가 안 좋잖아. 아, 물론 스타트는 좋았지. 어, 라쿠텐전, 라쿠텐전. 스타트는 좋았는데, 어, 일요일날 너무 개, 저기 뭐야, 역전패가 이제 굉장히 그게 뭐랄까, 크게 작용할 수도 있어. 음. 음, 아무튼 크게 작용할 수가 있다고. 어, 그래서 지금 오지, 그러니까 이 경기가 오지마가 있지, 오지마. 어, 오지마가 지금 한 번 털릴 때가 됐거든? 홈에서? 어, 홈 오지마. 어, 어, 원정, 그러니까 원정에서는 오지마가 한 두 번 정도 털린 적이 있어. 근데 지금 홈에서는 오지마가 털린 적이 없어요. 음, 없단 말이야. 어, 그래서 지금 뭐야, 오늘, 어, 지바승 가기에는 애매해, 이 경기. 어, 지바승 가기에는 애매하다고. 음. 하, 아무튼, 어, 세이브. 그래. 음, 세이브, 그래. 음. 음. 근데 가지 마라. 아. 솔직히 만약에 지바롯데가 이날, 어, 일요일날 깔끔하게 이겼으면은 오늘 방장도 지바승을 가고 싶었는데, 어, 이게 이 여파가, 어, 굉장히 크거든. 어. 오늘 세이브, 오늘 뭐 지바롯데가 리더하고 있어도 세이브 역전, 역전할 수도 있어. 어, 진짜로. 음. 웬만해서는 갈 거면 세이브 플랜으로 해. 음. 그리고, 어, <clears throat> 한신, 음, 요미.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사 점 오 언더 갈만하다. 어, 갈만한데 진짜, 어, 어차피 양선, 어, 양선발 다, 음, <clears throat> 뭐 칠 이닝, 어, 이상, 어, 이상 해줄 수 있는 선발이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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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팀 중에 한 팀이, 한 팀이 먼저 선취 득점을 하잖아. 어, <clears throat> 두 팀 중에, 음, 한 팀이 먼저 선취 득점을 하면, 어, 충분히 언더 가능성이 있다. 아, 사 점 오라, 사 점 오라도. 어. 그러니까 이 선, 어, 선취점이 이제 최소, 어, 이 선취, 어, 선취점이 최소, 어, 이 점 이하 였을 때, 어, 어. <clears throat> 최소, 그러니까 한신, 한신이 이 점을 리드하고 있던, 요미가 이 점을 리드, 리드하고 있던, 어, 어차피 양선발 다 길게 끌고 갈 거야. 이 두 팀 감독들은. 어.
음, 완전히 뭐 와르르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어, 이 점 정도는 충분히 어, 양선발 다 오래 오래 끌고 갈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내가 봤을 때는 뭐 선발 싸움이 될 것 같아. 선발 싸움이. 어, 누가 먼저 털리냐 이 싸움이야. 아, 근데 최근에 한신도 지금 빠따가 괜찮지. 어, 요미야 뭐 말할 것도 없고. 음, 아무튼 간에 음, 이 경기는 어, 언더 쪽으로. 음, 언더 쪽으로 해. 음. 자, 그리고 히로시마 있잖아. 히로시마는 하, 모르겠어. 저거는 어, 존나 어려워. 어. 근데 오버가 제일 좋아 보여. 어, 오버가. 어, 써줄게. 어. <clears throat> 히로시마, 어, 어, 요거. 어. 이 경기는 어, 승패보다는 오버 쪽으로 해. 어, 어. 지금 요코가 지금 빠따가 지금 너무 너무 갑자기 어, 안 좋아졌는데 어, 반대로 히로시마 같은 경우는 그래도 홈에서는 빠따가 좀 잘 터지는 편이야. 어, 뭐 그렇다고 근데 오늘 어, 뭐 양선발 믿고 승패 가기는 애매한 경기야. 이, 이 경기는 요코도 오늘 빠따가 터질 수 있거든. 음, 그래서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괜찮아 보여요. 아시겠죠? 어. 자, 자, 국야. 음. 국야. 음. 자, 기아. <clears throat> 두산. 아니, 왜 기아 배당이 떨어지냐? 어? 뭐 키움전 때 이겨서 뭐 오늘 뭐 기아가 이, 이긴다? 아, 나는 오늘 기아승 안 보이는데? <laughs> 당장 오늘 어, 기아승 안 보인다. <laughs> 어, 두산 풀. 어. 자, 그리고 음, 어, 케이티. 어, 어, 하나. 아, 씨발 케이티 잘 나간다. 어, 코에바스 뭐 잘하고 있고. 음, 잘하고 있고. 어. 아무튼 어, 케이티 승. 어, 케이티 승. 어. 자, 그리고 음, 엘지. 어, 이거는 벌써 언더 배당이 빠지고 있네. 어, 삼성. 어, 언더. 어. 그러니까 지금 엔스, 엔스 뭐 삼성, 어, 삼성전에 잘하고, 어, 반대로, 어, 시볼드, 어, 시볼드도 잘하고 있고, 어. 어, 그래서 뭐 엔스든 시볼드든 와르르 털, 털리지 않는 이상은 이 경기는 언더가 맞아. 승패보다는. 어, 아시겠죠? 어, 언더. 음. 자, 그리고 어, 쓱, 어, 쓱, 어, 롯데. 자, 광현이 믿을래? 어, <clears throat> 이 군에서 개판친, 어, 개판인, 개판, <laughs> 개판친, 어, 성민이 믿을래? 어? 누구 믿을래? 어? 어, 어, 형님들 생각에 맡길게요. 음. 자, 그리고, 음, 아, 키움, 음, 엔씨, 음, 엔씨. 지금 엔씨는 뭐 내가 봤을 때 거의 이제 엔씨 내 올 시즌 가을 야구 못 갈 것 같아. 어, 지금 뭐 부상자도 많고, 음, 어, 올 시즌, 어, 엔씨는, 엔씨, 어, 가을 야구 못 갈 것 같아. 어, 내가 봤을 때 롯데 아니면은, 어, 롯데가 일단은 가을 야구는 갈 것 같긴 해. 롯데는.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이 경기는 뭐, 어, 하, 난타, 어, 난, 어, 홈, 티홈 같은 경우는, 음, 그래도, 어, 빠따가 터지는 편이라, 어. 하, 일단은 뭐, <clears throat> 오버, 음, 오버. 음. 물론 키움승이 좀 더 좋아, 좋아 보이지. 어, 근데 엔씨도 그렇게 지금 가장 중요한 딱 시기거든. 어, 지금 계속 만약에 엔씨가, 어, 내려가면은, 아, 뭐야, 힘들어져. 그렇기 때문에 엔씨도, 엔씨도 아마 오늘 집중력 있게, 어, 그 선발 투수를 공략을 할 거란 말이야. 어, 그래서 물론 뭐 키움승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한데, 어, 갈 거면 오버 쪽으로 가. 갈 거면. 음, 괜히 키움승 가서 터지지 말고. 어, 아시겠죠? 어, 키움은, 키움은 가을야구 못 가지. 어, 키움은. 음. <clears throat> 그, 그래도 엔씨는, 어, 희망은 있지. 어, 물론 지금 뭐, 어, 부상자가 많다마는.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분석, 아, 저 올림픽, 어, 올림픽. 어. 오늘 남농 있지? 어, 남농, 어, 남농. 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스페인, 아, 스페인, 음, 그리스. 아니, 이거 라인업만 봐도, 라인업, 어, 봐도, 음, 아, 스페인이 더 좋아. 어? 더 좋, 좋, 좋다고. 어, 어, 더 이제, 어, 스페인 같은 경우는, 어, 스페인 같은 경우는, 어, 어, 활용할 선수들이 많다. 어, 반대로 그리스는 쿤보 말고는, 어, 딱히 없어. 없다. 음. 그래서 뭐 그리스가 지금 일 점 사오배인가? 어, 그렇거든. 어, 그, 핸디는 이제 삼 점 오, 어, 삼 점 오인데, 하, 나는 이거 그리스 승이 안 보여. 어? 안 보인다고. 어, 갈 거면, 음, 스페인 플랫, 어, 그리고 언더까지. 음, 언더까지. 자, 그리고, 어, 캐나다, 아, 호주. 하, 이 경기 어. 어, 이 경기는 어떻게 비유를 해야 되지? 어, 그냥 캐나다가 그냥 씹어 먹어, 어, 씹어 먹는 수, 먹는 수준이다. 아, 뭐 머레이도 있고. 음, 음. 그래서, 어, 욕심나, 그러니까, 어, 캐나다 승에 욕심나면, 어, 마행까지. 어. 오너바는, 오너바는, 에이, 이 기준 얼마지? 꽤 높을 것 같은데 이거는 잠깐만. 스페인이 백육십일 점 오, 어, 캐나다는 어, 백칠십팔 점 오? 너무 높아. <laughs> 어, 이게 또 호주가 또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갈 땐 존나게 안 들어가거든. 어. 아무튼 어제 여농 같은 경우는 <laughs> 역배가 두, 두 경기나 터졌어. 어, 벨기에. 그리고 그 어디야? 어? 어디야? 그 하나. 아, 씨발, 하나 한 경기 생각 안 난다. 어, 아무튼 두 개가 지금 역배가 터졌단 말이야. 음. 아, 그리고 이제, 어, 아무튼 간에, 음. 축구는 열 시부터, 열 시부터 이제 저기 도공이랑 우즈벡이 있는데, 어, 음, 저 경기는 오버가 더 좋아 보이지, 오버. 음, 오버. 음. 왜? <clears throat> 축구, 축구, 잠깐만. 아, 월, 월, 잠깐만, 월드컵. 음. 아, 도공, 어, 우즈벡, 어, 이 점 오. 음. 이 점 오가 제일 좋아 보여, 이 경기는. 음. <clears throat> 자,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왔고, 어, 비패키지 형님들은 방송 잘 들어보시고, 잘 골라가시고, 어, 그리고, 어, 그 패키지, 어, 패키지를 이용하실 분들은, 음, 유튜브 영상 아래 보시면은 이제 오픈방이 있어요. 예? 어, 그 오픈방 그 링크 누르시면은 여기 유튜브 답지 오픈방 들어올 수 있는데, 음, 여기 보시면은, 어, 패키지 <clears throat> 이용 방법이 있어요. 예? 어, 읽어보시고, 어, 이해 안 되시면 여기 오픈방에다가 채팅 쳐주시면은 방장이, 어, 어, 저 설명해 드릴게요. 음, 아시겠죠? 음, 자, 아무튼, 어, 이따 봅시다. 음.